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가서 요리사. 오늘 썸네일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그쵸 그쵸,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지 않나요? 아, 이거 모르시는구나. 저 이거 요즘 유행한다는 당근마켓에서 직접 사온 먹는 액괴예요. 하하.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말캉말캉 물렁물렁 흐물흐물. 아! 어? 뭐지? 내가 개구리가 됐잖아? 하하, 개구리 왕자인가? 까까까까까까. 에? 제가 남자라고요? 혹시 그 뽀남이라는 남자 캐릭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요? 그거 목소리 변조해서 그런 건데 오해입니다. 아야! 네? 융차라니요? 저 융차 안 하는데. 융차하면 밥 모두 가려서 받겠지요. 그런 소문나는 거 너무 억울해요. 아야! 예? 그건 또 무슨? 저는 맹세코 친구를 계단에서 밀어서 다치게 한 적이 없고 일진도 아닙니다. 우리 학교에 일진 자체가 없어요. 아야! 장난으로 던진 돌에 개구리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어? 여기 웬 젤리가 바닥에 떨어져 있지? 지뽀야, 지뽀야, 너 어딨니? 왜 질질 흘리면서 먹고 다니는 거야?
어? 뭐지? 이 느낌은? 저 액괴는 난데? 엄마, 그게 젤리가 아니라 저예요. 지뽀라고요. 아, 내 말소리가 안 들리시나 보네. 어? 엄마, 그거 젤리가 아니라 액괴인데요? 에휴, 먼지 봐. 김치포도 실시간 끼고 정리도 안 했네. 언니, 그거 나야. 나 사랑하는 언니 동생 여기 있다고.
액괴? 그 손으로 쪼물딱쪼물딱거리는 거 말이지? 에휴, 더러워라. 호잇! 쓰레기통에 버림.
여기는 어디지? 내 방 쓰레기통이잖아. 어? 너는 어제 내가 버린 연필인데. 억울하다니. 그게 그러니까 어제 숙제를 하는데 네가 잘 안 써줘서 짜증나서 버린 건데 미안해. 내가 여기서 나가면 다시 꺼내서 잘 써줄게. 근데 나 여기서 어떻게 나가야 해? 혹시 넌 알고 있니?
무슨 소리야? 내가 쓸모가 없다니. 이거 목욕하면 다 떨어져 나가는 먼지거든? 나 아직도 100살은 더 살 수 있을걸? 나 여기서 빨리 나갈래. 살려줘요. 누가 나 좀 여기서 꺼내줘요.
김지뽀, 너 쓰레기통에 머리 박고 뭐하고 있냐?
헉, 뭐야? 너 벌어지는 거 아니었어? 휴, 다행이다. 언니가 날 깨워줬구나. 정말 고마워. 언니는 나의 생명의 은인이야. 내가 언니 소원 뭐든지 다 들어줄게.
뭐? 소원을 뭐든지 다 들어준다고? 정말? 그럼 봉구 전번, 너 저번에 가짜라는 거 다 알거든?
왜 소원에 겨우 봉구 전화번호? 뭐야, 시시하게. 나야 간단해서 좋긴 하지만 근데 왜 자꾸 봉구 전번에 집착하는 거지? 언니 혹시...
혹시 뭐, 그런 거 아니거든?
언니도 나처럼 떡꼬치 좋아하게 된 거 맞지? 봉구가 떡꼬치 사준다고 하고 안 사주니까 끝까지 얻어먹으려고 하는 거 보니까 크크크크.
그래, 맞아. 나도 떡꼬치 먹을지 좋아하게 됐다. 에휴, 살았다. 단순한 지뽀 같으니라고.
여기 봉구 진짜 전화번호. 저번에 가짜라줘서 미안했어. 언니가 봉구한테 내 비밀 알아내서 협박하려고 하는 줄 알았거든. 암튼 난 저번에 봉구가 떡꼬치 사줬으니까 이번엔 언니나 잘 얻어먹으셔.
헐, 대박. 하지만 최대한 침착하게. 응, 그래. 어, 고마워. 진짜 봉구 전화번호를 알아냈으니 이번에 진짜 성공하겠어. 하하, 내가 인터넷에 찾아서 자연스럽게 고백하는 방법을 알아냈지. 봉구한테 가서 프랭크를 하는 거야. 그럼 봉구한테 메시지를 보내볼까나? 크크. 오늘 뭐하니? 너 지금 바쁘니? 별일 없으면 오늘 나랑 만나줄래? 할 말이 있어. 뭐 별 얘기는 아닌데. <laughs> 나 너를 좋아하나 봐. 이런 말 나도 처음이야. 정말 나 장난 아니야. 너만 생각하면 미치겠어. 오늘부터 지금부터 내 거 해줄래, 베이비. 저기 내 노래 어때? 나 지뽀 언니야. 나 이 노래를 좋아하는지 궁금해서. 봉구야? 봉구야? 왜 대답이 없지?
봉구한테 연락해봤어? 떡꼬치 사준대?
그게 그러니까 봉구가 좀 바쁜가 보더라고. 오늘은 그냥 빵이나 먹자. 네가 사와.
그래? 알겠어. 생명의 은인이니까 뭐 이 정도야.
우와, 여기 빵집에선 치느님 냄새가 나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추천 빵 주세요. 왜 빵이 없다니요? 무슨 말씀이세요? 빵가게에 빵이 없다니요. 헐, 빵가게에 빵이 없는 게 당연하다고요? 빵가게니까 빵이 있어야죠. 그럼 빵가게에서 치킨을 팝니까? 왜? 뭐지? 내가 이상한 건가? 저는 빵 사러 온 건데요. 그럼 저 어디다 가야 하죠? 아, 네, 알겠습니다. 힝, 뭐야, 나 지금 꿈꾸는 건가? 아, 안녕하세요. 치킨집이죠? 저기, 도너츠랑 초코소라빵 주세요. 에? 치킨집에서 빵 팔고 빵가게에서 치킨 파는 거 아니었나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저도 그 정도는 아는데, 그니까, 아, 몰라. 저 이모 실시간 가요.